역대하 25장 1절에서 13절 역대기를 계속 읽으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점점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좋다는 말인가 나쁘다는 말인가, 이게 어떻게 하란 말인가. 어떤 때는 왕이 잘했다고 어떤 때는 또 왕이 더 엉망이 됐다. 그러면 이걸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가. 역대기 열왕기상 왕의 이스라엘 역사를 다룬 게 열왕기상하인데, 열왕기상하는 성전으로 따르느냐 성전을 안 따르고 다른 곳에 가서 거짓 성전을 <clears throat> 단과 베델에다가 <clears throat> 지어놓고 제사장도 하나님이 세운 자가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속죄일도 자기 마음대로 해서 유사 기독교처럼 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신앙, 예수가 없는 신앙, 그래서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가 열왕기 상하면은, 역대기 상하는 그 중에서 구원을 받는 성전 제사를 중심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그 유다들 왕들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느냐 잘 못 믿느냐, 물론 구원은 개인 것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예수를 개인적으로 영접하지 않은 왕들이 유다 왕들 중에 더러 있어요. 크게 표현하기를 왕들의 무덤에 같이 묻히지 못했더라. 그는 그 왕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런 간접적인 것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 안에서 1대1 관계에서 구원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그것은 결정되겠지만은, 그렇지만 역대기를 볼 때는 전체 구원을 받은 신앙인들을 대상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잘 믿으라 라는 그런 교훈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이 전체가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인들이라도 보면은 꼭 허점들이 있어요. 뭐 산당을 못 없앴다든지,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든지, 그런 성자 같은 그런 왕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왕들은 다 오점이 있습니다. 그 오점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의 완성을 위해서 내 안에 성령과 말씀과 내 안에 에고 자아와 육체의 본성과의 싸움에서 성화되어 가는 과정의 설명이다. 이렇게 보면 좀 잘못한 왕들도 아, 내 속에도 이런 것들이 내 끝없는 싸움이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여호사밧도 굉장히 거룩한 성인 군자 같은 왕인데 자기 며느리를 치명적으로 바알과 아세라의 그 우상의 며느리를 받아 이세벨을 받아들여서 바알이 전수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남유다의 그런 왕이지만 여호사밧은 굉장히 4대 성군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여호람, 아달랴, 그 바알의 후손인 아달랴가 자기 부인이었죠. 아시아, 특히 이제 아하스, 그래 죽음 가운데서 여호야다가 잘 길러낸 이 아하스가 결국은 성전을 떠나고 회파하고 우상을 섬기고 엉망이 됐던 것이 저번 어제 말씀이었죠. 그것은 아하스는 구원을 받는 것 사실 의심스러워요. 구원은 어쨌든 개인적인 구원이니까 굉장히 피상적인 성전을 개혁했지만 실제 자기 마음의 영혼과 자기 마음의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고 자기 안에 말씀의 변화가 전혀 없었고 몇십 년 평생 예수를 믿고 장로나 목사의 직분을 가졌지만 진작 내 안에 영적인 변화가 전혀 없었던 그런 신앙의 이 아하스가 아니겠는가. 오늘 아마샤는 그 아들입니다. 아마샤의 그 신앙은 굉장히 신앙적으로 성공적으로 그 다음에 성장을 했어요. 성장했는데 마지막에 가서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이 말은 신앙의 꾸준함이 중요하다. 신앙의 성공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꾸준하게 하나님의 신앙 성장을 우리가 항상 깨어서 신앙생활을 하라. 그런 의미로 주신 것입니다. 자, 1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오랜만에 여기 그의 어머니 이름 여호앗단이 나오죠. 이 여호앗단은 누구냐면 여러분 한 장만 넘겨보세요. 24장 3절 읽겠습니다. 앞 페이지 넘겨보세요. 23장 3절 크게 시작.
여호야다가 그를 하나님에게 처자들게 하였더니 처녀를 낳았더라.
네. 여호야다 여기 영적 아버지가 아하스에게 짝지어준 한마디로 부인이에요. 그 여호야다는 굉장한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이었죠. 그러니까 좋은 며느리를 줬는데 그 며느리가 바로 여기에 아마사의 엄마예요. 그래서 엄마가 잘 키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에, 부모의 신앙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아마사가 어릴 때는 엄마의 신앙을 잘 키워서 키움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잘 물질적으로 잘 키워야 되지만 반드시 영적으로 훈련하고 잘 키우는 그런 부모가 우리가 사명을 다해야 되겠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긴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이제 아마사의 신앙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잘 했어요. 최선을 다하고 참 좋은 크리스찬이에요. 좋은 크리스찬인데 온전한 마음으로 행치 않았다. 그러니까 끝까지 하지 않았다. 성공하고 굉장히 축복받고 했는데 나중에 느슨해지고 태만해지고 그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많이 희석돼가지고 많이 약해져가지고 이 세상을 하직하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도 항상 신앙이 하나님이 부를 때 그날까지 오늘 주님 축복받아도 내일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되겠다. 예. 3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그들을 따라 북의 성에 그의 고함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4절 크게 시작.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신명기 24장 16절에 연좌제 금지. 부모 때문에 자녀를 죽인, 옛날에는 그 외갓집까지 다 죽이지, 삼족을 멸한다 그러죠. 그게 정치적으로 무섭기 때문에 자기가 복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죽여요, 정치적으로는. 그런데 죽이지 않죠. 죽이지 않죠. 이 말은 상당히 신앙이 있는 거예요. 신앙이. 자기 생명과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서는 두려워서 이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아마사의 신앙이 굉장히 좋죠. 예, 생명까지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생명까지도 내 인생도 주님 앞에, 예? 눈이 오나 비 오나 비가 오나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굉장히 감동스러운 신앙이죠. 그 어머니 영향이 아니겠는가. 예, 또 우리 한비전에서 크고 있는 우리 엄마 아빠와 우리 또 하나님의 신앙의 훈련도 이런 신앙이 되어야 되겠죠. 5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자, 생략하고 7절 읽겠습니다. 그 이하 7절 시작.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모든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6절에 보면 은 100달란트, 이건 약 3, 4톤 되는 건데, 이 당시 은은 아수르 바벨론 쪽에 그 아람 이쪽에 북쪽에는 은이 금보다 더 비쌌어요. 지금 은이, 그래서 금은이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은값이 예전에는 은이나 금하고 많이 차이가 나지 않도록 했는데, 굉장한 돈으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구원받지 않고 타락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성령과 예수님을 떠나버린 북이스라엘 10만 명을 사가지고 군대를 모집한다 이 말입니다. 그랬을 때 잘못된 선택이지만 분별이 안 될 때 이 아마샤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분별하고 판단하는가. 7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어떤 하나님의 사람, 유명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유명한 사람 왕의 이야기할 때 왕의 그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맞는가 안 맞는가 말씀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영적 지도자, 영적 무조건 목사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고 기도하는 열매가 있는 영적 지도자의 권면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잘 드린다면서 영적 지도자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은 사실 말씀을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세 번째로는 성령 충만하고 항상 깨어있는 옆 성도들과 형제 자매들의 권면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깨어있는 거예요. 나는 말씀은 굉장히 순종을 난 잘한다. 말씀 아니면 난 죽는다 하면서도 모든 귀를 닫고 마음에 열지 않고 대화가 되지 않는, 남의 말에 경청하지 않는 자들은 사실은 신앙이 없는 자들이에요. 근데 아마샤는 일에 아주 미미한 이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런가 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말씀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왕이 만일 원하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당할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니.
자, 이제 거기까지 읽겠어요. 시간이 부족해서. 이스라엘, 그 후에 이스라엘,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자손입니다. 같이 하지 말라. 이 말은 같은 멍에를 매지 말라. 불신자. 이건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에요. 그 세상 사람을 위해서, 우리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만 중요한 결혼이라든지 인생사라든지 이런 것을 전혀 신앙 없이 같이 하는 그런 일은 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영적 지도자가 이야기할 때 그대로 순종하는 이런 신앙을 가졌다. 그 다음에 9절 읽겠습니다. 9절 시작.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금과 은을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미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시리라.
마가복음 10장 28절에 30절에 보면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모와 처자 모든 재산을 버리면 하나님께서 약간의 핍박도 주시고, 당연히 우리 신앙은 핍박과 함께 가니까 이 땅에 100배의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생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것을 이 아마샤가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나의 소중함과 미래와 여러분 재능과 재산과 실력과 여러분들의 직위와 인생을 주님 앞에 드려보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이 땅에서 100배로 인생을 주신다. 그런 신앙으로 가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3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므깃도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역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약이 올라서 3,000명을 죽이죠. 구원받지 못하는 형제들, 또 구원받지 못하는 이 세상에 잘못된 신앙인들, 낙태를 허용하고 동성애를 허용하고 세상 문화와 혼합 종교를 하고 자유신학적 이런 것들이 오히려 신앙을 해치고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는 이런 데서 우리가 항상 보호되어야 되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마샤가 그 어머니 영향과 그 여호야다의 영향을 통하여서 이렇게 잘 컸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끝까지 이 신앙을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며 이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신앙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